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16장 3절이에요. 신명기 16장 3절이에요. 신명기 16장 3절의 말씀을 다 찾았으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너의 평생에. 여러분, 평생이란 말은 뭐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날. 여러분의 평생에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할 것이 있어요. 내 평생에 항상 기억할 것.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설교 시간에는 목사님은 이걸 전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목사님 생각이나 목사님이 뭔가 준비해서 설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그러면 그 말씀을 여러분이 들을 때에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저희 예배 시간에만 듣고 끝난다. 절대로 한 주간 여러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야 되냐면은, 이 말씀을 듣고 한 주간 내가 이 말씀을 묵상해야겠다. 묵상해야겠다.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자꾸만 사람들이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자꾸 이러니까 뭔가 말씀을 들으면서 딱 한 가지 나한테 마음에 딱 부딪히는 거, 그게 하나님 말씀이야. 레마야. 내 거야. <laughs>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것을 하기 전에 되어져야 될 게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는 거, 순종하는 거. 그렇죠? 근데 예배 시간에 아무리 노력해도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설교를 잘 듣고 그걸 한 주간 묵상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신명기 16장을 했다 하면은 여러분이 한 주간 16장을 1절부터 22절까지 다 여러분들이 계속 묵상해야 돼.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은요, 우리가 벌써 여러분, 우리 교회가 생기고 나서 여러분들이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성경을 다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요. 그렇죠? 물론 여러분 다 없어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이게 안 되면은 다 사라진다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기 위해서는 이 다윗과 같이, 다윗은 이 말씀이 즐거워했다고 했어. 이 말씀이 즐거워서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했다고 했죠. 그래서 목사님은 기도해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정말 즐거워질 수 있도록. 그렇죠? 자, 오늘은 이 16장에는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3대 절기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 3대 절기는 뭐냐면은 지금으로 말하면은 감사 예배, 축제야. 감사의 축제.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것은 완성되어졌어요. 이제 더 이상 원래는 지키진 않아도 돼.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한 것이지 그리스도가 이것을 막 미워해서 없앤 게 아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뭐예요? 이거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을 지금 누릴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첫 번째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유월절이라는 뜻은 Passover, 넘어간다는 뜻이야. 통과한다는 뜻이야. 넘어갔어. 1절로 8절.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무엇을 넘어간다면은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해요. 그쵸? 바로를 심판해요. 근데 어떻게 처음 난 짐승이나 아들이든 상관없이 다 처음 난 수컷 아들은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돼요? 이 문이 있어. 문이 있는데 이 문지방 문설주에다가 뭐를 바르면 돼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은 그 죽음의 사자가 그곳은 그냥 넘어가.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발랐어. 바르면 되잖아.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그렇죠? 바르면 돼. 아, 왜 어린 양이어야 돼요? 꼭 어린 양이어야 돼요? 꼭 문설주에 발라야 돼요? 여기 바르면 안 돼요? <laughs> 그러지 않았어요. 바르려면 바른 거야. 그렇죠? 그게 순종이거든요. 넘어갔어요. 근데 애굽 사람들 하나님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래서 안 발랐어. 어떻게 됐어요? 다 죽었어. 짐승이든 사람이든 처음 난 남자는 다 죽었어. 수컷은 다 죽었어. 그때 드디어 바로 아들도 죽었거든요. 항복했어. 그래가지고 이 어린 양의 피 바르는 날 애굽에서 400년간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어요? 해방받게 된 거예요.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에게, 나에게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것 같이 죄인된 여러분들을 만민 중에 선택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 같이 여러분들 하나님 백성으로 자녀로 삼아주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죄 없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예수님과 연합됨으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게 되어지고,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자녀가 되는 은혜가, 은혜죠, 진짜 은혜죠, 선물이죠. 우리에게 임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은혜. 그래서 이 유월절은 뭐냐면은요, 이 유월절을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이 날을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에게 이 날은 뭐예요? 유월절 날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날, 그 사랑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뭐래요? 너희들이 고난의 떡을 먹으라. 고난의 떡을 먹어라. 이 말은 여러분 보고 고난의 떡을 먹으면 여러분이 막 깨끗하게 되고, 여러분이 막 고난을 당하면 여러분이 더 거룩하게 되고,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인간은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누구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의 떡을 먹으라는 것은 무엇을 붙잡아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피를 의지하라. 그렇죠? 그것을 바라봐라. 여러분이 평생 기억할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 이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세 번째로 5절 6절에 보니까 나의 유월절. 나의 유월절 어떻게 하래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면은요, 흩어져서 각 성에서 살게 되어져요. 지파별로. 근데 이날만큼은 각 성에서 예배 드리지 말고 다 택하신 곳 중앙성소로 다 모이라는 거예요. 다 모이라는 거예요. 각 성에서 하지 말고 다 모여서.
이것을 지금으로 말하면은 교회에서 드려지는 이 공예배를 말해요. 그렇죠? 너희들이 삶 가운데 흩어져서 지금 다 살고 있지만은 이날만큼은 함께 모여라. 그렇죠? 함께 모여서 지파별로 다 모여서 뭐예요? 서로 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영적 공동체구나, 그것 또한 서로 확인하고, 그렇죠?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 날, 이것을 기뻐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렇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것. 나의 유월절을 누구와 함께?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그렇죠? 우리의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그러면서 두 번째 절기 이름은 77절이에요. 77절. <laughs> 77절이라고 쓰고 싶어 목사님은 지금. 실제로 77절이거든요. 77절. 7절 9절부터 12절이에요. 자, 77절은 뭐냐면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7주. 7주니까 뭐예요? 한 주에 며칠이에요? 7일이죠. 7일이 7주니까 77에 몇이에요? 49. 유월절 합치면은 50일이죠. 유월절 다음 날이니까. 그쵸? 총 50일. 그래서 이걸 뭐라고도 하냐면은 오순절이라고도 해요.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이 77절을. 그리고 또 맥추절이라고 해요. 맥추절. 우리 맥추감사주일 기억나죠? 이 맥추절은 뭐예요? 결국은 곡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근데 곡식이 자라려면 물이 있어야 돼. 하나님이 이른 비, 늦은 비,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주시죠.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고 기념하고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여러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목사님 정말 그거 느끼거든요. 아, 어느 때는 부족한 것 같아. 어느 때는 좌절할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결국은 하나님은 감사할 수밖에 없게끔 이른 비, 늦은 비. 그 말은 뭐예요? 내가 생각지 못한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보살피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광야를 갈 수 있는 힘은 내 계산, 내 계획 가지고는 절대 못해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의 10절 말씀과 같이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여 예물을 드린다고 했죠.
내 힘을 헤아려. 헤아린단 말은 아주 넉넉하게 부흥성하게 자원한다는 말은 뭐냐면은 기쁜 마음으로 감사해서 드린다는 거예요. 억지로가 아니라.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보면은 마지못해서 억지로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했어요. 왜 억지로 드릴까요, 사람들이? 왜 인색해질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눈치 봐서 억지로 드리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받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넉넉히 풍성하게 드리라는 말은 넉넉하게 풍성하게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11절 말씀과 같이 택하신 곳에서 모두 다 함께 나와. 그렇죠? 뭐 자녀와 노비와 레위인과 너희 중에 객과 고아와 과부 모든 연약한 자들, 모든 자들이 함께 모두 함께 뭐예요? 즐거움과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감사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칠세절의 축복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초막절이 나와요. 초막. 초막은 쉽게 말하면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초막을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불기둥, 구름기둥을 따라서 이동했죠. 이 초막절은 뜻이 뭐냐면은 바로 이 광야에서 광야 40년 동안 이 초막에서 지낼 때 이 초막 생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어떻게 먹이시고 어떻게 입히셨는지, 어떻게 보살펴 주셨는지, 그렇죠? 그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 1년간의 결실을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는 거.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요, 온전히 즐거워하라고 했어요. 온전히 즐거워하도록 우리를 이끄신다고 했어요.
온전하다라는 말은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은혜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만 우리가 온전히 즐거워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중요하고 너무나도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예배의 축복이에요. 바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는 건 우리 중심과 마음을 드리는 거잖아요. 모든 은혜의 방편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배 승리하면 모든 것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16절부터 17절의 말씀이에요. 16절, 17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뵈러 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랬어요. 빈손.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들고 나오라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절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회 오니까 회비 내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학원 다니려면 학원비 내죠. 그렇듯이 아, 교회 다니려면 헌금 내야 되는구나, 그런 개념이 아니라니까요. 그렇죠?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여러분들 잃지 말라는 거예요. 언제? 평생에 항상 기억해. 무엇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이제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렇죠? 늦은 비 이른 비 내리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결국은 우리를 온전하게 즐거워하는 자로 세우기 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감사를 잃지 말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우리 어린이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높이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어린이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